자, 그럼 지난 시간에 이어 세 번째 코스닥 1위 기업 관련 괜찮은 종목 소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번째 종목은 선익시스템입니다. 소형 OLED 세계 1위 회사로 재무제표 또한 매우 안정적이고 배당도 1% 정도 줍니다. 문제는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어 불안한 것이 사실입니다. 주식이 재무제표대로 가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재무가 나빠지는데 주가가 오르는 게 더 불안합니다. 조심하시라는 뜻에서 말씀드립니다. 대바닥은 찍은 것으로 보이며 상장에 대한 벌 또한 충분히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상승 초기의 모습으로는 보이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이러다 대규모 공시 등이 뜨게 되면 혹은 OLED 관련 이슈가 부각이 되면 좋은 수익을 줄 것으로 보이나 그게 언제일지 모르겠습니다. 상기 내용과 앞으로 나올 분기보고서의 내용을 종합해 봤을 때 이 기업은 매수와 애매함 사이에 있습니다. 향후 OLED 산업의 전망인데 21년부터 24년까지는 그래도 가시적인 증가세가 보이죠. 가시적인 증가세가 예상이 되는데 밑에 그림은 OLED 뉴 패러다임에 관한 내용인데 스마트폰 관련과 AR, VR 쪽이 이 혜택을 보리라 생각은 됩니다. 주요 스마트폰 업체의 OLED 스마트폰 출하량 전망인데 너무 과거고 실제로 20년에는 코로나의 여파로 스마트폰 출하가 줄어들었습니다. 그 기저효과로 21년에는 늘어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밑에 그래프는 폴더블 스마트폰 출하량이 늘어남, 소형 OLED 사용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AR, VR, MR 기기에 현재 다양한 종류의 디스플레이가 사용되고 있지만 향후 OLED OS가 성능이 우수하여 AR, VR 기기의 채택이 늘어날 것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쪽에 나와 있죠. AR과 MR 시장은 이제 초기 단계로 향후 많은 증가가 기대되고 VR 또한 지속적인 상승으로 OLED 채택이 늘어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20년대 중반 이후부터 가시적인 증가가 이루어질 것으로 나와 있어 당장의 매출 등 개선이 일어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중반 이후부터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이 보이죠. 국내 유일의 OLED 6GH 생산용 대형 증착기 납품업체로 소형 및 중형 OLED 증착기 시장에서도 전세계 MS 1위를 확고하게 유지하고 있고, 여기죠. 그 다음 AR, VR 등에서도 시장의 선두자리를 차지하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대형 OLED 증착기 시장에도 참여한다는 내용이고, 그 밑에 보시면 대형 OLED 대형 증착기의 경우 전 세계적으로 양산 공급하는 업체는 일본 캐논사와 이게 선익 시스템이라고 되어 있으나 여기 파란색 밑줄이죠. 예. 부정적일 때 저는 파란색 밑줄을 조금 많이 사용합니다. 이게 야스라는 종목이 대형 OLED 증착기 시장의 선두주자로 알고 있습니다. 야스라는 기업은 중소형은 하지 않고 대형만 하고 있는데 현재 8GH 기술 개발 완료했고 이거를 양산해서 기술적인 우위를 보이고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뭐 6진에 8진에 하는 것들은 세대를 말합니다. 세대를. 근데 이제 선익 시스템은 6세대 제품을, 야스는 8세대 제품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대형 OLED 증착기 시장에 뛰어든 것은 고무적이나 이미 선점한 회사가 있는 점, 어떤 이유에서든 분기보고서에 이 해당 내용이 빠져 있는 점을 고려하면 긍정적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뭐 시장 점유율은 90%라고 추정하는데 이것도 알아서 잘 판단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자사주입니다. 자사주를 한 4% 정도, 6,000원 정도에 매수를 했네요. 계산을 해보니까. 그래도 저평가되어 있는 주식을 매수한다는 건 좋은 신호로 받아들여집니다. 2018년에도 매수를 했는데 자사주 평균 매수 가격이 대략 6,700원 정도 됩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기사도 별로 없고 리포트도 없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그 IPO 주관사 대신증권의 의무 공표 자료 하나 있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뭐 간단하게 코로나19로 고객사 구매 계획이 지연됐다. 20년 4분기부터 4건의 공급계약 공시, 이제 이쪽이죠. 4건의 공급계약 공시 등 투자는 회복되는 것으로 판단되고 21년에도 수주 증가가 기대된다는 내용입니다. 다섯 번째 종목은 아이디스입니다. 영상 보안 관련 세계 5위라고 여기 써놨는데 세계 5위, 매출액 부분에서 세계 5위는 아닌 것 같고 영향력 부분에서 세계 5위의 느낌입니다. 재무제표 또한 매우 안정적이고 배당은 1% 정도 줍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20년 많은 증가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26,500원 선에서 천천히 모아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회사는 IP 카메라, 녹화 장비인 NVR, 영상 정보 관리를 위한 VMS가 주요 구성 요소인데 단순히 세 가지 제품군을 공급하는 것이 아니라 최적의 성능 구현과 보안성을 담보할 수 있는 플랫폼을 기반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하면 상점의 보안 CCTV라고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습니다. 작년에 가동률이 요 밑에 보시면 123%쯤 되죠. 123% 정도 되는데 재고자산이 좀 늘었습니다. 아마도 20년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 그 성장과 관계가 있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 회사의 장점이라면 중국산 IP 카메라 중 상당수가 보안에 문제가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런 지적이 미국에서 많이 나오죠. 미국에서 중국산 통신, 영상 보안 제품 사용이 감소할 것으로 예상되어 아이디스가 중국산 대체제로서의 수혜가 가능하지만 안타까운 점은 기사, 리포트 등 뭔가 아직 시장에 관심을 못 받고 있는 기업입니다. 1월 말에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 지금 들어가기에는 상당한 부담으로 작용합니다. 기사, 리포트가 없어 다음 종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종목은 인선이엔티입니다. 건설 폐기물 재활용 사업 국내 1위 기업으로 재무제표가 안정적이나 배당은 주지 않습니다. 매출, 영업이익, 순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상당한 상승을 이뤘고 어쩌면 다시는 5,500원, 그 다음에 7,790원을 보지 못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지금 현재는 10,200원 선이 지지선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 회사는 보시는 바와 같이 건설 폐기물 재활용 분야 17년도 수집 운반량 1위, 중간 처리량 1위, 2018년도 수집 운반량 1위, 중간 처리량은 근소한 차이로 2위네요. 네, 이런 회사이며 현재도 그 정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하고 있습니다. 뒤에 소개해드리겠지만 동종의 회사를 M&A 함으로써 그 지분율이 높아졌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건설 폐기물뿐 아니라 매립사업, 자동차 해체 재활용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습니다. 인선 ENT 관련 기사입니다. 여기 두 번째 기사 보시면 M&A 마무리에 정부 정책 수혜주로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마지막에 그 IS 동서 회장이 리사이클 사업에 명운을 건다는 내용도 있습니다. 기사와 리포트가 중복되므로 기사는 이 정도로만 하고 리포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선 ENT 리포트입니다. 우리 안주원 누나, 유안타 증권의 안주원 누나 그 리포트네요. 여기 위에 보시면 2020년에 인수한 파주 B&R과 영흥산업환경을 통해 주력 사업인 폐기물 부분 경쟁력을 강화했다는 내용입니다. 제게 있어 좋은 종목은 본사업을 안정적으로 영위하는 기업입니다. 앞선 내용과 같이 본 사업이 잘 되는 가운데 그 사업을 확장하고자 하는 좋은 M&A는 매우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자, 다음 줄이죠. 국내 최대 폐차시설 규모를 보유하고 있는 인선 ENT 실적 확대로 이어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맨 아래 마지막 줄 가겠습니다.
21년 기점으로 향후 연평균 25% 이상 성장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연평균 25% 성장이면 그렇게 계산하면은 안 되지만 그래도 단순 계산하면 PER를 25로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20년 PER가 11 정도로 계산이 되니까 한 2배 좀 넘게 여유가 있죠. 예. 주가에는 상당한 상승 여력이 있는 것으로 판단은 됩니다. 다만 그 앞에서 보셨듯이 이미 좀 많이 올라갔습니다. 많이 올라가서 전 이렇게 가버린 종목은 못 삽니다. 쫄보라. 마지막으로 그림 하나 보고 가겠습니다. 20년에도 많은 성장이 있었지만 21년에는 더 큰 성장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죠. 인선 ENT와 키움증권에서 나온 자료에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이만 물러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안녕.